오빠야, view가 이쁘나 내가 이쁘나? 당연히 view가 이쁘지 말이라고. 이리 와! 물 떨어져. 으시으시 인생샷 찍기 힘듭니다. 돌아서 와. 엄마가 오늘 인생샷 제대로 찍어줄게. 어, 근데 내가 들어가기 무서워. 멋진 포즈 좀 취해달라고. 모델 어땠어요? 힘들었어요?
마스크 좀 주세요.
이 마스크 바닥에 떨어졌던 거예요. 아! 또 떨어져.
답도 없어요?
답도 없어요?
옷 안 베려서 어디야?
옷 안 베린 게 어디야? 어, 긍정적 마인드 좋아요.
어.
오늘 모델분 어떠셨나요?
저 오늘 좀 포지티브 할라 했는데 네거티브가 됐네요.
아, 그래요?
네.
날씨는 진짜 좋다.
날씨는 진짜 이쁘다.
그래. 오늘 나오길 잘했나요?
나오기 잘했는데요. 지금 발이 너무 뭐가 많이 걸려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어, 아까운 생수를 그렇게, 그렇게 돈이 많으신가요?
한 명 더 있잖아. 아, 돈 없어도 괜찮아요. <laughs> 제 발이 더 중요해요.
돈이 중요해, 딸이 중요해?
어.
둘 다 중요하지. 근데 사실은 저희 비싼 에비앙으로 발 씻은 거 아니에요. 집에서 정수기 물 떠온 겁니다. <laughs> 네.
저 휴대폰 좀 주세요.
<laughs> 휴대폰을 이렇게 줘. <laughs> 네가 달라 해서 내가 그런 거야. 깨졌나? <laughs> 자, 아 잠깐만, 내 가제트 팔이 아니구나.
뭐, 어, 어.
기다려.
됐나요?
됐냐고요? 동영상인데요.
아, 동영상이에요? 사진 찍어달라고.
<laughs> 아, 바람소리, 물소리 좋다. 좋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당조.
어?
일당조. 저고리 안녕. 굿바이. 다음에 또 봐.
연희는 차를 세우고 사진 찍겠다고. 작품 사진 하나 건져와.
바람의 언덕 입구에서 바람의 핫도그 할인 쿠폰을 줍니다. 꼭 챙기자.
얼마나 올라가야 돼?
한참 올라가야 돼.
아, 내가 말한 그 곳이다.
아, 이쁘다.
힘들어요.
벌써 힘들어요?
네.
여기도 오길 잘했지? 여기 가면 오뎅 맛있는 집이 있어.
오대.
어. 오늘도 있을란가 모르겠다. 갔다 오면서 저기 갈까? 저기.
그래라.
아, 사람이 별로 없어. 딱 좋아, 딱 좋아. 저걸 한 사람이 다 만들었대.
아, 진짜.
응.
대박이네. 엄청 오래 걸렸겠는데.
오래 걸렸겠지. 평생 하지 않았을까? 이번에도 엄마만 믿어. 내가 인생샷을 찍어줄게.
오케이.
이쁘다, 우리 딸. 바람 엄청 많이 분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 하나, 둘, 셋. <laughs>
영상 찍으면 영상 찍는다 얘기를 좀 해라.
눈치챘어. 아, 쟤 웃긴 지지배네. 눈치채고 그래. 사,
눈치챘으니까 내가 맞춰주지.
사진 찍어줄게. 여기라고!
친구 안 들어주면서.
난 오늘 찍사야. 너 모델이고 난 찍사야. 짐은 모델이 드는 거지. 이제 점점 모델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거제도가 사람을 이렇게 만드네.
됐어요. 고생하셨어요.
네.
오늘, 오늘 촬영 어땠나요?
아, 모델 된 것 같고 힘드네요.
아, 와, 대박! 지금 매미성에 아무도 없어. 우리 둘뿐이야. 와, 매미성을 우리가 점령했다. 와! 이게 알게 모르게 거제도에 이쁜 데 진짜 많은 것 같아. 힘들어 죽겠지. <laughs> 먹자 이제. 거제에서 사는 동안에 거제의 핫플 빠짐없이 가보자고. 자, 우리의 영원한 우정을 위하여.
위하여.
기분 나쁘냐? 사십 대랑 우정이라 얘기해서 기분 나빠? 어쩔 수 없어. 딸과의 우정을 약속하며. 야, 나 늙으면 너도 나 데리고 다녀야 돼. 인증. 인증 영상이야 이거. 너 빼박이야.
음성 안 들어갔어.
맛있다.